아멘. 에스겔 20장까지 읽었습니다. 오늘도 어려운 시국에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크신 은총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어제 저녁과 같이 여러분은 강심장을 가졌습니다. 예수 심장, 강심장이 아니면 이렇게 다 정부에서 막아놨는데 나올 수 없겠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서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고. 내 생각에 옳은 대로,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하면 반드시 멸망하리라는 것이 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좀 더 저는 바라기는 정의와 공평으로 그렇게 정책을 펼쳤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그것을 에스겔 선지를 통해서 말씀하지요. 막으려면 다 막아라. 절간도 막고 천주교도 막고 지하철도 막고 매일 해외에서 유입되는 열 몇 명씩 있는데 공항도 막고 공평하게 정의롭게 해라. 자꾸 교회만 뭐라고 그러지 말고 모든 사람이 수긍할 수 있도록 그러한 정책을 펴면 누구도 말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이렇게 핍박하기 위해서 저는 핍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을 몇 개를 끼워 놓고 그렇게 한다는 것은 납득할 수 없고요. 그리고 대통령이 와서 뭐라고 예배 드리지 말라 그래도 저는 이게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예배는 드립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대통령이 지켜주시는 게 아니고 우리와의 관계가 하나님께 바로 가야 되게 하기 때문이지요. 에스겔에게 말씀하신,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신 수많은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너희 속에 있기 때문에 너희는 멸망하리라. 내가 징계하리라, 그런 거죠. 그러나 지킬 것은 좀 지켜야지요.
그렇게 많이 걱정하고 염려하는데도 불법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거는. 그 시간에 온 교회에 선포를 해서 같이 같은 시간에 기도를 하든지 그래야지. 지금이 너무 사회가 이런데 같이 모여서 그렇게 한다는 것이, 그것이 참 우리가 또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이유가 하나죠. 제가 오늘 새벽에 에어컨을 틀었다가 껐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덥지 않으면 그런 것도 좀 차단해야 되겠다. 선풍기를 틀어도 좀 밑으로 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 지킬 것은 최대로 지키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고요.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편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편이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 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으시고 인도하시고 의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확진자를 만나지 않도록. 또 안티크리스찬이나 잘못 판단해가지고 섬김의 교회가 예배드리고 있다고 가서 진정하고 민원 놓으면은 또 그때는 와서 또 정말 철빗장을 칠런지도 모릅니다. 계속 기도해야 되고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도록 저는 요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게 해주세요. 그저 뭐 드리면 눈물만 납니다. 어찌해서 이 땅에 이러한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나요? 초창기에 금방 끝날 줄 알았지만 지금 반년이 지났습니다. 언제 끝날지 요원합니다. 계속 우리가 이렇게 예배도 쉬고 그러면 정말 버릇이 되고 습관이 되어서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않게 됩니다. 그저 그렇게 살아가게 된단 말이죠. 습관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18장 가겠습니다. 18장 4절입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모든 영혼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5절 19절은 바로 그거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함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아버지의 영혼, 아들의 영혼, 누구의 영혼도 다 하나님께 속해 있지 사람에게 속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사람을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무서워해야 되는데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의 가치관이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2절, 그 위에 2절 한번 볼까요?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하면 어찌 되며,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어떻게 아들의 이가 시겠습니까? 이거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잘못되면은 다 조상 탓으로 돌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것이 우리의 조상이 아버지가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다고 한다는 거죠. 그러나 모든 영혼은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8절 가겠습니다. 8절 별일을 위하여 꾸어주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지 아니하며 스스로 손을 금하여 죄를 짓지 아니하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실하게 판단하여. 이 13절에도 별일을 위하여 꾸어주거나 이자를 받거나 하지 말라 그래. 잠언에는 5번이나 말씀합니다. 늘 금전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안 받아도 괜찮을 만큼만 거래를 하세요. 거래 안 하면 좋고, 내가 이거 안 받아도 괜찮겠다. 그러면은 후유증이 없습니다. 그런데 빌려주고 더군다나 이자를 받으려고 빌려주면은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돈거래, 금융거래 하지 마시고, 계도 교회 내에선 절대로 금물입니다. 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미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해가지고 어려움을 당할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20절 가겠습니다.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것은 철칙이요 진리입니다. 내가 행한 대로 내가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심은 심은 대로지요, 행한 대로지요. 공의로, 공평으로, 정의로. 하나님께는 이것이 전혀 어긋남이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 멋대로 입맛대로지만. 21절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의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성경에서 계속해서 말씀하는 게 정의와 공의, 공평입니다. 어느 사회든지 정의와 공의, 공평을 잃어버리면 그 사회는 무너집니다. 이것만 잘 간직하면은 살 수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22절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이건 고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공의, 정의, 평등. 예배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 주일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교회의 존재 가치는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교회에 가장 큰 사명이 있다면 케리그마, 말씀 선포 예배고, 그 다음에 성도 간의 교제, 코이노니아. 거의 교제가 요즘 안 되잖아요. 비대면이라. 그 다음에 봉사, 받은 바 은혜를 주를 위해서 나와서 내가 주께 또 마음도 정성도 몸도 드리는 예배. 좀 더 확대한다면 교육, 디다케라고 하는 교육, 거기다 미션, 선교까지 이루어지면 교회의 사명은 제대로 5가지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장 큰 사명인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한다. 그는 공산주의 독재 국가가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명분하에서도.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려고 합니다. 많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가면 화를 당합니다. 가지 마세요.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죽을 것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체포가 되어야 로마로 호송되어서 가이사 앞에 서기 때문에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 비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바울은 목숨을 걸고 죽을 것도 각오하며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죄수로 로마로 호송되게 되지요. 그 가는 가운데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서 276명 모두가 죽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통해서 나머지 275명을 다 살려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엄청난 사명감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이 목사님, 집에서 기도하면 그거 안 되나요? 물론 되지요. 하나님 언제 어디서든지 다 받습니다. 듣고요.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뭐예요? 주의 전에서 주의 이름으로 주 앞에 간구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갈새 하나님과의 정한 시간에 성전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힘을 내세요. 주눅들지 말고 의기소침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감옥에 가도 제가 갈 것이고요. 벌금을 내도 제가 낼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삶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기 위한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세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고난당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어려움 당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핍박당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하나님의 사람은요, 고난 중에, 핍박 중에, 환난 중에 만들어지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25절 봅니다. 25절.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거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은 보존하리라. 어떠한 경우에라도 공의와 정의를 잃어버리면 안 됨을 말씀합니다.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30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죄악에서 떠나라. 31절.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범한 죄 때문에 죽음의 길로 가는 거지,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말씀대로 따라 사는 자는 죽을 일이 없습니다. 고난은 당할지언정 하나님이 그렇게 값없이 죽이지 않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회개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범죄했을지라도 돌이키면 산다는 거예요.
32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 죽을 자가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않는다. 왜요? 하나님이 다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죽을 자도 죽는 것을 죽지 아니하는데 왜 의를, 공의를, 정의를 행하는 자를 왜 죽이겠어요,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 20장 가겠습니다. 20장 15절입니다. 15절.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버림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치 않고 말씀의 법을 떠나면 죽을 수밖에 없음을 말씀합니다. 17절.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을 떠나면, 우상을 섬기면 결국은 죽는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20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20절입니다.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보세요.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오늘날 주일입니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너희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세상 사람들이나 집콕하고 방콕하고 나들이하고 그러는 거지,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의 전에 나와서 이날을 거룩하게 복되게 지켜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총리가 명령하는 것, 대통령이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란 말입니다. 앞장서서 우리는 주일날 비대면 예배 안 드리겠습니다. 계속 속출하고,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닙니다. 물론 여기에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마음이 있습니다. 동참한다고 하는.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나와 교제하고 너희가 나를 통해서 오늘도 역사의 현장에서 예배할 때 내가 그 예배를 받고 너희가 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문제를 해결 주리라. 이날은 내 날이다. 이날은 주의 전에 나와서 나와 함께 교제하며 먹고 마시며 나와 함께 놀자고 하는 주님의 메시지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힘을 내시고요. 우리 주일날도 계속 예배 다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려운 때에 국가가 예배를 모두 막아놓은 그때에도 나와 예배케 하시니 고맙습니다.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독재국가고 저 공산주의도 아닌데 하나님 계속 이러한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은혜 내려주시고요. 공평과 정의로서 하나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민족 되게 하시고, 하나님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며 총리에게 요셉과 같은 정말 선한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정부가 공평과 정의를 또한 공정을 앞세웠지만 그렇게 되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진정 공평과 정의로 평등함으로 하나님 이 나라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요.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며 비대면 예배가 철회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확진자 만나지 않게 하시고 1천만 그리스도인들을 지켜주시고, 사랑제일교회의 그 확진자들도 이제 멈추게 하셔서 교회에 들어오는 그러한 보이는 시선들이 하나님 이제는 좀 잠잠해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